칼은 많지만 잘 드는 게 없다고요. 으깨지는 토마토, 짓눌리는 빵, 고기까지 엉망이 되네요. 무딘 칼 버리지 마세요. 정품 스위프트 샵이 있습니다. 선이 없는 오토 방식의 획기적인 칼갈이입니다. 잘 안 드는 칼을 돌에 긁어 날을 아예 상하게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스위프티 샵의 버튼을 누르고 이 칼을 통과시키면 한 번, 두 번 볼까요? 와, 정말 새날처럼 바뀌었네요. 스위프티 샵은 아주 간편합니다. 무딘 칼을 홈에 통과만 시켜주면 되죠. 홈이 칼날이 연마될 수 있는 최적의 각도로 유지시켜주고 고속 회전 연마석이 칼날을 갈아주고 복원시켜줍니다. 떨어진 가로는 캐치 트레이가 있어 아주 편하죠. 스위프티 샵은 종류에 관계없이 크기에 관계없이 주방에서 쓰는 어떤 칼에도 사용 가능합니다. 빵칼 전용 모드도 있죠. 잠깐, 아직도 칼과 가위를 같은 칼갈이에 가시나요? 스위프티 샵이 가위 전용 모드로 돌리면 칼과 날의 형태가 전혀 다른 가위를 갈기에 아주 훌륭합니다. 또한 스크루 드라이버 및 휴대용 툴 전용 모드도 있죠. 가이드 캡을 벗겨 날이 두껍고 큰 각종 작업용 공구에도 작아서 어디에든 보관이 편리합니다. 다치기 쉽고 값비싼 칼갈이는 이제 그만! 스위프티 샵은 안전하고 간편하고 코드가 필요 없는 강력한 전동 칼갈이입니다. 빠르고 편리함, 날의 방향에 따른 최적의 연마 각도, 다섯 가지 모드의 가이드 캡. 이게 바로 정품 스위프티 샵만의 장점입니다. 정품 스위프티 샵을 기존가 삼만 구천팔백 원에서 만 오천 원 전격 할인 이만 사천팔백 원, 이만 사천팔백 원에 드립니다. 이 특별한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마세요. 정품 스위프티 샵이 있습니다. 선이 없는 오토 방식의 획기적인 칼갈이입니다. 잘 안 드는 칼을 돌에 긁어 날을 아예 상하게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스위프티 샵의 버튼을 누르고 이 칼을 통과시키면 한 번, 두 번 볼까요? 와, 정말 새날처럼 바뀌었네요. 스위프티 샵은 아주 간편합니다. 무딘 칼을 홈에 통과만 시켜주면 되죠. 홈이 칼날이 연마될 수 있는 최적의 각도로 유지시켜주고 고속 회전 연마석이 칼날을 갈아주고 복원시켜줍니다. 떨어진 가로는 캐치 트레이가 있어 아주 편하죠. 스위프티 샵은 종류에 관계없이 크기에 관계없이 주방에서 쓰는 어떤 칼에도 사용 가능합니다. 빵칼 전용 모드도 있죠. 잠깐, 아직도 칼과 가위를 같은 칼갈이에 가시나요? 스위프티 샵이 가위 전용 모드로 돌리면 칼과 날의 형태가 전혀 다른 가위를 갈기에 아주 훌륭합니다. 또한 스크루 드라이버 및 휴대용 툴 전용 모드도 있죠.
가이드 캡을 벗겨 날이 두껍고 큰 각종 작업용 공구에도 작아서 어디에든 보관이 편리합니다. 다치기 쉽고 값비싼 칼갈이는 이제 그만! 스위프티 샵은 안전하고 간편하고 코드가 필요 없는 강력한 전동 칼갈이입니다. 칠 일간 써보시고 불만족 시 백 퍼센트 환불 보장! 국립전파연구원의 케이씨 인증을 획득한 정품, 유사품에 꼭 주의하십시오. 정품 스위프티 샵을 기존가 삼만 구천팔백 원에서 만 오천 원 전격 할인 이만 사천팔백 원, 이만 사천팔백 원에 드립니다. 지금 구매하시는 모든 분께 스위프티 샵 전용 알카라인 배터리 네 개까지 추가로 드립니다. 이 특별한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마세요. 칼은 많지만 잘 드는 게 없다고요. 으깨지는 토마토, 짓눌리는 빵, 고기까지 엉망이 되네요. 무딘 칼 버리지 마세요. 정품 스위프티 샵이 있습니다. 선이 없는 오토 방식의 획기적인 칼갈이입니다. 잘 안 드는 칼을 돌에 긁어 날을 아예 상하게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스위프티 샵의 버튼을 누르고 이 칼을 통과시키면 한 번, 두 번 볼까요? 와, 정말 새날처럼 바뀌었네요. 스위프티 샵은 아주 간편합니다. 무딘 칼을 홈에 통과만 시켜주면 되죠. 홈이 칼날이 연마될 수 있는 최적의 각도로 유지시켜주고 고속 회전 연마석이 칼날을 갈아주고 복원시켜줍니다. 떨어진 가루는 캐치 트레이가 있어 아주 편하죠. 스위프티 샵은 종류에 관계없이 크기에 관계없이 주방에서 쓰는 어떤 칼에도 사용 가능합니다. 빵칼 전용 모드도 있죠. 잠깐, 아직도 칼과 가위를 같은 칼갈이에 가시나요? 스위프티 샵의 가위 전용 모드로 돌리면 칼과 날의 형태가 전혀 다른 가위를 갈기에 아주 훌륭합니다. 또한 스크루 드라이버 및 휴대용 툴 전용 모드도 있죠. 가이드 캡을 벗겨 날이 두껍고 큰 각종 작업용 공구에도 작아서 어디에든 보관이 편리합니다. 다치기 쉽고 값비싼 칼갈이는 이제 그만! 스위프티 샵은 안전하고 간편하고 코드가 필요 없는 강력한 전동 칼갈이입니다. 빠르고 편리함, 날의 방향에 따른 최적의 연마 각도, 다섯 가지 모드의 가이드 캡. 이게 바로 정품 스위프티 샵만의 장점입니다. 정품 스위프티 샵을 기존가 삼만 구천팔백 원에서 만 오천 원 전격 할인 이만 사천팔백 원, 이만 사천팔백 원에 드립니다. 이 특별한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마세요.
정품 스위프티 샵이 있습니다. 손이 없는 오토 방식의 획기적인 칼갈이입니다. 잘 안 드는 칼을 돌에 긁어 날을 아예 상하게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스위프티 샵의 버튼을 누르고 이 칼을 통과시키면 한 번, 두 번 볼까요? 와, 정말 새날처럼 바뀌었네요. 스위프티 샵은 아주 간편합니다. 무딘 칼을 홈에 통과만 시켜주면 되죠. 홈이 칼날이 연마될 수 있는 최적의 각도로 유지시켜주고 고속 회전 연마석이 칼날을 갈아주고 복원시켜줍니다. 떨어진 가루는 캐치 트레이가 있어 아주 편하죠. 스위프티 샵은 종류에 관계없이 크기에 관계없이 주방에서 쓰는 어떤 칼에도 사용 가능합니다. 빵칼 전용 모드도 있죠. 잠깐, 아직도 칼과 가위를 같은 칼갈이에 가시나요? 스위프티 샵의 가위 전용 모드로 돌리면 칼과 날의 형태가 전혀 다른 가위를 갈기에 아주 훌륭합니다. 또한 스크루 드라이버 및 휴대용 툴 전용 모드도 있죠. 가이드 캡을 벗겨 날이 두껍고 큰 각종 작업용 공구에도 작아서 어디에든 보관이 편리합니다. 다치기 쉽고 값비싼 칼갈이는 이제 그만! 스위프티 샵은 안전하고 간편하고 코드가 필요 없는 강력한 전동 칼갈이입니다. 칠 일간 써보시고 불만족 시 백 퍼센트 환불 보장. 국립전파연구원의 케이씨 인증을 획득한 정품, 유사품에 꼭 주의하십시오. 정품 스위프티 샵을 기존가 삼만 구천팔백 원에서 만 오천 원 전격 할인 이만 사천팔백 원, 이만 사천팔백 원에 드립니다. 지금 구매하시는 모든 분께 스위프티 샵 전용 알카라인 배터리 네 개까지 추가로 드립니다. 이 특별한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마세요.